서정암의 시사줌인. 강원정보문화진흥원, 계란사랑, 플렉슬 코리아, 남성 화장품 티에소에서 제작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서정암의 시사줌인 지금 시작합니다.
서정암의 시사주민에서는 2022년을 맞아 신년 인터뷰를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춘천, 철원, 화천, 양구을 지역구의 한기호 국회의원을 모셨는데요. 지난해까지 추진해오신 현안을 짚어보고요. 올 한 해 구상하고 있는 의정 계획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기호 국회의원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한기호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래간만에 제가 출연했습니다.
네, 맞습니다. 청취자 여러분들께 또 오래간만에 출연하신 만큼 새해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임인년 새해가 시작됐습니다. 강원도민 그리고 우리 방송 중에 시사 주민을 애청하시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난 2년 동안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서 얼마나 고통스러우셨습니까? 이 고통이 새해에는 좀 우리 내려놓고 일상으로 돌아가는 한 해가 되기를 정말로 소망하고, 이렇게 함으로써 우리 삶이 정상이 되는 이런 한 해가 되기를 정말로 축원하고 기도하고 꼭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네. 네, 우리 또 청취자 여러분들께 새해 인사를 해주셨는데 한번 지난해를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코로나 시국이라고 방금도 말씀해 주셨는데 사실 의정활동하시기도 좀 어려우셨을 것 같아요. 지난해 의정활동을 좀 한마디로 정리해보면 어떻게 정리할 수 있을까요?
여의도에서는 열심히 일했는데 지역에 계신 분들을 자주 뵙지 못했습니다.
네.
우선 지역에서 외부인이 들어오는 것을 코로나 때문에 굉장히 꺼려하시고 해서 지역민들을 만나 뵙고 지역민들의 애환을 듣고 민원을 듣고 그걸 해소하기 위한 노력을 하는 데에선 상당히 부족했습니다.
네.
그 대신 여의도에서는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서 일을 했고, 특히 우리 국방 문제에서 지역에서 먹고 사는 문제에 있어가지고 접경 지역에 대한 민원을 해결하는데 최선을 다했습니다.
네, 그렇죠. 네.
특히 지역 내에서 꼭 해야 될 일들, 사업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나름대로 그 국비를 확보하는 데 노력을 했고, 또 국회의원들이 따올 수 있는 게 이제 특별교부금이라고 하는데 이 특별교부금을 한 113억 정도, 그리고 우리 특수상황 지역, 이 특수상황 지역은 이제 접경 지역을 특수상황 지역의 한 지역으로 봅니다.
네. 그렇죠.
이걸로 인해서 별도 예산을 한 64점 한 6천만 원 이렇게 64억 6천만 원 정도 가져왔는데, 이 돈 가져왔다는 자랑이 아니라 실제로 이제는 무엇을 일해야 되는지 알게 됐고 그것을 어디로 통해야지 해결되는지를 알게 됨으로써 일하는 데 많은 편의성이 있었습니다.
네. 아, 네. 네. 네, 그렇군요. 아무래도 지역민들은 좀 코로나 팬데믹 때문에 좀 만나기 어려웠지만 또 여의도에서 활발하게 활동을 해주셨는데, 지난 그러면 의정 가운데 조금 우리 지역민과 청취자 여러분들께 좀 더 전해드리고 싶은 게 있으시다면 좀 몇 가지 좀 꼽아주시죠.
네. 법을 이제 국회의원들은 이제 법을 만들고 법을 개정하고 이게 사실 본업이거든요.
네, 그렇죠.
그래서 저는 이제 6.25 전쟁 참전했는데 북파 공작원들, 우리 한국군에 소속된 북파 공작원들은 정상적으로 사후에 이제 보상을 받았지만 비정규군이고 또 유엔군 중에서 미군이나 이 산하에 들어가서 작전을 뛰신 분들은 아무런 보상을 못 받았어요.
네. 네.
그래서 이 법을 만들어서 보상법이 이제 통과가 됨으로써 그분들이 6.25 때 목숨을 걸고 하셨던 그 희생에 대해서 보상해 드릴 수 있도록 했고, 그 다음에 무공수훈자들 훈장을 찾았는데 코로나 사태 때문에 실제로 기일 내에 다 하지를 못해서 이것도 한 5년 동안 연장해서 6.25 전쟁 중에 무공수훈을 하신 분들이 실제로 받지 못하신 분들을 끝까지 다 찾아드릴 수 있도록 이제 조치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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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래도 이 군인 출신이셔서 이런 국방 또 국방위원회 간사시기도 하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신 것 같은데 아무래도 이 요즘에 좀 대선 국면이잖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또 국회의원이시고 하시니까 또 그리고 또 얼마 전까지는 또 사무총장님이셨잖아요.
예.
네, 누구보다도 이 가까운 거리에서 대선 후보들을 좀 보셨을 것 같아요.
네.
대선 좀 어떻게 보시나요?
제가 대통령 후보들 경선하는 과정에서 실무를 했었고 TV 토론이나 이것을 총 16번 했는데 제주도 한 번을 빼고는 15번을 제가 쫓아다니면서 현장에서 다 봤습니다.
네. 네. 오, 그럼 누구보다도 잘 아시겠네요. 네.
그래서 현장에서 다 보고 하면서 아, 이분들은 이런 장점이 있구나, 또 이런 면에서는 좀 약한 부분도 있구나, 이렇게 됐는데, 저는 우리 당에서 물론 다 훌륭하시지만 마지막 네 분 남으신 중에서 윤석열 후보가 된 데 대해서 실제로 우리 당원들의 선택에서는 최선의 선택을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는 앞으로 갈 때 국민들이 선택하게 해야 되는 것인데, 국민들이 어떻게 하면 윤석열을 선택할 것이냐, 여기에 대해서는 이제 여러 가지 백가쟁명하는 그 여러 가지 논의가 되지만, 이 부분들이 사실 지금까지 우리 당이 국민들이 아시다시피 그렇게 매끄럽게 하지 못한 점은 확실히 있습니다.
네. 네. 네.
이제는 그런 부분이 정리가 돼서 더 이상 내분이 있는 모습으로 비치지 않고 국민들한테 정말로 저 사람이 우리 국민들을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올바르게 일을 할 수 있겠구나, 이렇게 봐주시는 모습으로 가야 됩니다.
네. 네. 아니, 안 그래도 지금 최근까지 좀 내용이 있긴 했지만 우리 이준석 대표와 이제 또 잘 봉합이 돼서 또 이렇게 같이 힘을 실어서 또 대선 이렇게 또 활동을 하고 있는데 이준석 대표도 근거리에서 지켜보시니까 어떠시던가요?
제가 사무총장을 들어가서 그 6개월 정도 이제 직접 일을 같이 했는데
네. 네. 네.
아무리 안 만나도 일주일에 3번 정도는 얼굴을 맞대고 이제 그 일을 했으니까.
야, 그럼 <laughs> 네.
근데 저는 이준석 대표에 대해서 대한민국에서 젊은 정치인으로서 지금까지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능력을 가졌고 또 비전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실제로 그걸 구현해내는 의지와 이것이 탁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정말 잘하시겠네요. 네. 네. 아, 탁월하다.
그래서 제가 이제 뭐 쉽게 얘기해서 본인에게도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만 제가 대표님 아버님보다 나이가 많습니다.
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laughs> 아, 네.
또 그러면서 뭐라 그랬냐면 저보고 사무총장 하라 그럴 때 대표님은 영계고 저는 틀딱인데 틀딱과 영계가 만나서 조화를 이루면 틀림없이 잘 될 겁니다.
네. 네. <laughs> 아, 네. 네. 어,
그래서 이제 낄낄거리고 웃었는데 실제로 제가 모시고 일을 해보니까 우리 당의 변화를 주도할 수 있는 사람이고 또 세상이 젊은 사람들이 그냥 젊다고 해서 그것만을 무기로 하지 않는다는 것을 이준석을 통해서 알게 됐죠.
네. 네. 음, 네. 아, 그러면 사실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이렇게 좀 나이 차이도 좀 있으시고 아버지보다도 많다고 하셨는데 <laughs> 좀 약간 뭐 세대 간의 갈등 이런 게 좀 많이 안 느껴지셨나 보죠? 아, 세대 간의 격차 같은 게 느껴지지 않으셨던.
없었습니다. 세대 간의 갈등은 없었어요. 왜냐하면 실제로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일을 보는 시각 자체가 이준석 대표는 역사에 대한 것도 우리 한국 역사뿐이라 중국 역사까지도 꿰뚫고 있어요.
네.
그래서 이 이준석 대표가 말하는 모든 내용은 누가 써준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아, 식견이 있군요. 네. 아, 본인이 직접.
본인이 다 해가지고 본인이 얘기합니다.
네. 네.
구사하는 용어를 보면 실제로 젊은 사람들이 쓰지 않는 용어들을 많이 씁니다.
네.
그만큼 이제 해박한 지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실제로 언로가 막히거나 하질 않습니다.
네.
근데 이제 보는 시각이 젊은 시각으로 보고 또 아주 진취적으로 하기 때문에 어떤 때는 이제 불편한 건 있죠. 그러나 조금 이거는 다시 한번 짚어보시죠.
음.
이런 경우는 있지만 이준석 대표가 지향하는 것이 틀린다고 본 적은 없습니다.
그렇군요. 젊지만 또 이렇게 또 식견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또 어른들하고도 소통할 수 있는 그런 대표라고 해주셨고요.
예. 예, 예.
사실은 저희가 이제 오늘 또 의원님을 모셨으니까 가장 이런 것들이 또 궁금하기도 한데요. 이 준비하고 계신 법안 같은 것도 조금 궁금합니다. 아무래도 아까 국회의원은 법안을 발의하는 사람이다 말씀을 해주셨는데 살짝 좀 귀띔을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지금 이제 앞으로 이제 해야 될 것 중에 제일 우리 지역, 이제 국회의원은 지역이 이제 잘 살아야 되는데,
네. 네.
우리 강원도가 최문순 도지사가 와서 평화특별자치도, 접경지역은 평화지역, 이렇게 평화를 많이 붙였습니다.
네. 네.
그러나 이 평화라는 말은 북한이 극초음속 미사일을 쏘고 뭐 그 외에 여러 가지 우리를 협박하거나 하는 일을 했는데 평화라는 것이 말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많은 도정이 평화라는 이 공허한 용어에다가 낭비를 했어요.
네.
그래서 이제 접경 지역이 실제로 살기 위해서는 그게 아니고 접경 지역의 생활 여건, 정주 여건을 개선하고 정부로서 지원할 것을 지원하고 이런 부분들이 포함될 수 있는 접경지역 지원법 개정안이 있는데 이게 가야 되고, 군부대가 일개 뭐 철원군에서 일개 사단이 없어지고 화천, 뭐 양구 한 개 사단씩 다 없어졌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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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많은 부대가 없어짐으로써 유휴지가 발생했는데 이 유휴지를 우리 지역에서 쓸 수 있도록 하는 법을 만들었는데 이것도 지금 통과가 안 되고 있고, 그다음에 이제 천안함 폭침에 의해서 생존 장병들이 사실은 지금 많은 트라우마와 또 정신적인 고통 이런 걸로 힘들어하고 있는데 이 사람들에 대해서도 국가에서 어떤 그 지원하는 게 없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 법도 만들었는데 지금 통과가 안 되고 있는데 이 통과 안 된 법들을 이제는 통과를 시켜서 지역의 살림도 좀 잘 살게 만들고 또 우리 국가를 위해서 희생한 사람들에 대해서도 보상이 이루어지도록 하고 이런 부분에 이제 역점을 좀 더 후반기에 두려고 합니다.
네. 네. 그동안 통과되지 못했던 이런 안들을 역점을 두고 진행을 하신다고 하셨는데 아까 방금 평화 얘기가 나와서 한번 여쭤보고 싶었는데요.
예.
아무래도 이 또 군 장성 또 출신이시니까 평화는 그러면 어떻게 좀 지켜진다고 생각을 하시나요?
평화는 근본적으로 힘의 균형입니다.
힘의 균형이다. 네.
그러면 어차피 우리가 정전 상태에 있으면 실제로 이제 주적이냐 아니냐 이런 얘기를 하지만 주적이든 아니든 하여튼 싸우다가 멈춰 있어요.
네. 네.
그러면 언제든지 또 싸울 수 있는 관계이기 때문에 상대가 나를 때리지 못하게 하려면 내가 강해야지만 때리지 못하는 거거든요.
네.
그러면 어떻게 할 것인가? 때리는 걸 다 막을 수 있는 수단을 갖는 방법. 그러면 또 상대방이 날 때렸을 때 예를 들어서 10이라는 힘으로 때리면 본인이 맞는 건 20이라는 힘으로 맞는다고 생각하면 못 때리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평화는 일단 힘의 균형이 첫 번째입니다.
네.
그러면 국방 문제에 있어서 여긴 두 가지가 있는데 동맹의 힘, 그러니까 우리 혼자서 안 되니까 동맹의 힘을 가지고 하는 방법 하나, 그리고 우리 스스로 갖추는 방법, 이것도 자주국방이라고 하는 한미 동맹이라고 이제 볼 수 있는데 이 부분들을 약화시키면 안 되고 확실하게 견고하게 해야죠.
네. 네. 네.
근데 지난번 문재인 정부 시절에 이런 부분들이 너무 소홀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평화를, 네. 평화를 외쳤지만 진짜 평화를 유지하려면 힘의 균형이 맞아야 된다.
그렇죠? 예.
그러기 위해서는 좀 자주 국방도 신경을 써야 된다.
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고요. 그러면 우리 강원도민들을 위한 또 계획들도 조금 듣고 싶습니다. 어떤 게 있을까요?
지난번에 그 윤석열 후보가 이제 우리 도의 선대위원회 발족식에 와서 이제 강원도를 위해서 무엇을 할 것인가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우리 강원도는 사실은 지금까지 최문순 지사가 평화자치도를 얘기했지만 그것은 이루어질 수 없는 꿈이었고, 이제 해야 될 것은 수도권에 있는 사람들이 우리 지역으로 마음대로 다닐 수 있는 아직까지 부족한 교통을 확충해야 됩니다.
네. 네. 네.
그래서 교통 인프라 중에서도 특히 춘천에서 속초 쪽으로 가는 철도가 지지부진하게 추진되고 있는데 이 예산을 좀 확확 투자해야 되고, 또 지역 내에 우리 철원 같은 경우는 전철이 들어와야 되고 홍천도 전철이 들어와야 되고, 그래서 교통을 이제는 완성해야 된다.
네. 확보. 네.
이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지역에서 동해안에서는 어민들이니까 바다를 통해서 먹고 살 수 있는 방법을 지원해 줘야 되고, 또 내륙 지역에서는 우리 폐광 지역 같은 경우 폐광 지역으로서 물론 이번에 법을 작년에 통과했지만 연장한 법이 통과했는데 폐광 지역 지원을 해야 되고, 접경 지역은 접경 지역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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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지역의 특성에 맞는 국가적인 지원 사업 이렇게 가야지만 강원도민들이 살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교통 인프라 확보하고 그다음에 지역 특성에 맞는 기업을 육성하든지 특성에 맞는 것을 키우는 이런데 국가가 지원해 주든지 이렇게 가서 도가 살 수 있도록 만들어줘야죠.
그런 계획들을 좀 가지고. 네. 네. 그러니까 각 지역에 맞는 그런 특성에 맞는 그런 계획들을 좀 계속 추진하실 계획이시고, 네.
네. 예.
자, 그러면 방금 이런 질문을 하나 조금 하고 싶어요. 방금 최근에 이제 도청사 이전 때문에 또 문제가 많았었는데 혹시 우리 한기호 국회의원은 어떻게 좀 생각을 하시는지 의견도 좀 듣고 싶거든요.
네. 우선 저는 누구든지 만족하는 정책은 없습니다.
네.
그러면 최대 공약수가 이제 포함이 돼야 되는 건데 최대 공약수로 의사결정이 돼야 되고 요번에 최대 공약수로 됐느냐 했을 때 우리 언론이나 다른 분들 지역의 유지들이나 이분들이 얘기하는 것은 그렇게 되지 않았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네. 네.
그러면 왜 지금 이런 결정을 했는가? 정치적인 목적으로 했다는 거죠. 항상 국민의 뜻에 반해서 정치적인 목적만 가지고 했을 땐 실패를 합니다.
네.
그럼 우리가 실제로 강원도청 이전에 대한 위원회를 구성해서 거기서 위원회에서 최종 후보지를 건의해서 그게 강원도에서 의결이 돼가지고 최종적으로 결정한데 이 과정이 무시됐다는 거예요. 그럼 법은 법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절차가 있고 의사결정이 이루어지는 절차가 있는데 이 절차를 무시했다.
네.
이거는 도지사나 춘천시장이나 지역 국회의원이 반드시 이거는 책임을 져야 됩니다. 자신들이 한 거에 대한 책임을 져야 돼요. 이렇게 의사결정하는 예가 없습니다. 그다음에 캠프케이지 지역에 들어간다고 하면 공간이 충분하냐? 충분하지 않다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과거에는 그 지역이 검토됐으나 부적합지로 얘기가 됐어요. 근데 이렇게 일방적으로 바꿨다. 이게 금년도 지방선거에 이득을 얻으려고 했다면 불순한 의도로 한 것은 국민들이 심판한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어.
아마 정권이 교체가 되면 또 도지사나 여기 다른 분이 하게 되면 또 재논의가 될 수 있는 충분한 개연성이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한기호 국회의원께서는 약간의 충분한 논의가 잘 이루어지지 않았다.
네.
그리고 약간의 정치적 목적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러면 이제 좀 분위기를 좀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한기호 국회의원의 개인적인 신년 계획은 어떤 게 좀 있으십니까?
저는 이제 제가 강원도 우리 당의 총괄 선대위원장을 맡았으니까 제 정치적인 그 목표는 금년도 3월 9일 날 선거에서 대선에 승리하는 것이 정치적인 첫 번째 제일 큰 목적이죠.
네. 첫 번째는 대선 승리다.
예.
네.
그래서 이 대선에 승리를 해서 이 대선 승리한 걸 바탕으로 강원도를 발전시키는 필요한 요소들을 요구를 하는 거죠, 대통령한테.
네.
제가 박근혜 대통령 때도 강원도 총괄선대위원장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그때 박근혜 대통령한테 요구해서 한 것이 동서고속철도가 그 정부에서 통과가 된 거죠.
네.
그래서 이와 같이 단순하게 대통령 당선만 시키는 게 아니라 이것을 시너지 효과를 우리 강원도에 필요한 당면한 과업들을 해달라고 요구하고 그걸 해야 됩니다.
네. 네. 어,
그래서 도민들께서 어느 쪽을 선택하실지는 뭐 각 개인들의 그 뜻이 있으시지만 확실하게 강원도를 발전시킬 수 있는 쪽에 힘을 실어주시면 좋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아, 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우리 코로나19로 지친 우리 도민들 그리고 국민들에게 2022년을 맞이해서 우리 또 새해 덕담 한 말씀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가정이나 우리 국가나 무슨 지역도 다 마찬가지인데 건강해야 그다음에 활동을 하거든요.
네. 네. 건강.
네, 건강이 우선 제일 중요한 것 같고 두 번째는 모든 것이 정상화돼야 돼요.
네. 네. 정상화돼야 된다.
예, 가정에서도 아버지는 아버지의 몫을.
네.
그러니까 아버지는 지금 대외적으로 경제 활동을 해서 경제적인 가정 경제를 책임져야 되고 어머니는 또 어머니대로 또 그 자식들 관리를 하고 또 가정의 관리를 잘 하셔야 되고 이와 같은 몫이 있는데 이게 지금 다 깨져버린 거예요. 가정도 우리 지자체도 정부도 다 깨졌는데 이게 금년도에는 정상화되는 건강하고 정상화되는 이게 제일 소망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네. 네. 건강하고 정상화되기를 네, 바라는 마음으로 덕담을 해주셨고요.
예.
저희가 인터뷰를 마무리하면서 항상 이 청취자와 함께 나누고 싶은 곡을 한 곡을 이렇게 나누면서 마무리를 좀 짓습니다.
네.
혹시 한기호 국회의원이 좋아하는, 한기호 의원님께서 좋아하는 곡이 있으실까요?
옛날에 이 자리에 와서 뭘 좋아하냐 그래서 제가 진짜 사나이라 그랬었는데
<laughs> 아, 군가를.
요즘은 이제 그런 생각이 들어요.
네.
정수라의 아 대한민국.
아, 대한민국.
여기 이제 가사 중에 저마다 누려야 할 행복이 언제나 자유로운 것.
네. 아,
이게 정말 가슴이 찡한 가사거든요.
네.
근데 우리가 누려야 할 행복이 진짜 언제나 자유롭게 표출될 수 있고 그것을 추구할 수 있고 그걸 누릴 수 있고 이러한 상태가 되는 것이 사실 정치적인 목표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유로움. 네.
그래서 너무나들 힘들게 사시는 지난 2년간이었기 때문에 이와 같이 우리도 한번 누구에게도 억압받지 않고 누구에게도 간섭받지 않고 오히려 단체, 사회단체든 국가단체든 지원을 받으면서 행복을 누리는 이런 날을 바랍니다.
네, 좋습니다. 또 자유로운, 또 자유가 있는 대한민국을 꿈꾸면서 우리 정수라의 아 대한민국 네, 신청해 주셨는데요. 이 곡 마지막 곡으로 들으면서 저는 우리 춘천 철원 화천 양구을 지역구 한기호 국회의원과 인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자주 불러주십시오. 감사합니다.